있어? 쉴드관통? 중갑 착용도 껴.
아, 나 중간 말고 어차피 잘 안 뒤지는데 충격각인 바꿀 거구나.
로제 앞으로 PVP 섬 열릴 때마다 가자. 그 1등 하면 3만원 주거든?
요리, 요리, 요리 먹어.
근데 방금 몇 분의 25%였지?
어, 중앙에 안 보였는데? 가자. 대점프.
로즈님 보스 앞에 있는데 잘못.
돌진.
아, 맞네. 꼬리. 찍기. 꼬리. 셋. 꼬리.
아, 맞아. 대점프. 거의 맵 끝에서 끝을 찍네.
바드 각성. 아, 제발 씨발놈. 맞았네.
소리 찍을 것 같다.
찍기. 바드 각성 스킬 좋다. 저것도 데미지 그냥 씹어버려. 꼬리.
아, 돌진. 우리.
곧 무력화임.
터질 때 됐는데?
예, 이제 곧 터질 거임.
이렇게.
스킬 아껴줘, 스킬 아껴줘, 곧. 나이스.
암수 던졌음. 버블 쓸 때 얘기죠.
고. 어레기 조심. 이제 구주 나오니까 잘. 이렇게 모가지가 왜 빨개? 아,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지워줘야 돼?
아, 아니, 괜찮아.
지웠어.
꼬리, 아, 저거.
오케이.
벽 잘 봐요, 벽 잘 봐요. 없었음? 먹었다고? 화염병
아, 저거 먹었다.
돌진.
벌써 먹음? 3개라고? 뭔데?
회오리. 회오리.
아, 뒤에 9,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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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3개, 3개, 3개. 나 흡수. 나 지금 다단 넣고 있음, 다단 넣고 있음. 오케이, 오케이. 찍기, 찍기, 찍기.
아, 나 이중 버프, 이중 디버프.
제가 해줘.
그랬다. 아, 위에 하나 있다. 위에 하나 있다.
어, 얘 다 닫아놓고 있는 중. 깼다, 깼다, 깼다. 먹은 거 아니죠?
오른쪽에 있는 거 먹었어?
안 먹었어요. 제가 다단 계속 놓고 있었어.
아, 이게 존나 힘든데?
아, 위치 왜 이래?
이거 못 빼네? 여기서 해야 돼?
어, 빠짐.
또 나왔다.
화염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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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병.
5초, 5초, 5초.
아, 괜찮아? 조심, 조심.
됐다. 회오리,
회오리.
백대, 백대, 회오리.
회오리.
이거 하나 먹을 수도 있음, 하나 먹을 수도 있음. 차 빼야 돼.
못 먹었어, 못 먹었어.
나이스 깼다.
어우.
아,
회오리.
아, 또 소환했어. 또, 또.
먹는 거 아니야 또?
있어, 있어, 있어. 두 개 있어, 두 개 있어, 두 개 있어, 두 개, 두 개 있어, 두 개 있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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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대점프. 아, 이거 위치 또. 어.
그러기 그러기. 암수 들어갔음.
오케이, 오케이. 이법을 썼음. 이제 버틸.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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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에 오른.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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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어, 나이스, 나이스. 주먹. <laughs> 주먹 존나 좋네. 어, 먹었나?
안 먹어?
아, 이거 튀었다, 튀었다, 튀었어. 튀었음, 튀었음, 튀었음.
튀었어?
어? 아, 왜 여기야?
아닌데?
신기 이거 여기.
흐리 흐리 흐리.
아, 미친놈 왜 여기로 튀어?
얘 제자리 온 거임?
어, 제자리 온 거임, 제자리 온 거임. 무적 뜨는 거 제가 확실하게 봤어.
꼬리 쓸 때 됐음.
꼬리.
아,
<clears throat> 아, 회오리.
꼬리. 성부 써줄게요, 그녀님. 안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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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에.
어, 아래, 아래, 아래. 다단 넣고 있어, 다단 넣고 있음, 다단 넣고 있음, 다단 넣고 있어, 다단 넣고 있어.
아파, 아파, 씨발.
아, 다단, 다단. 아, 먹었나? 로지님 데미지 들어갔어요?
깼나? 나 깼나?
그걸 로지님만 함. <laughs>
몰라, 딜은 넣었는데.
찍기?
회오리, 회오리. 아, 나 디버. 아이, 개새끼.
풀었음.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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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어! 아, 아, 깼다, 이건 깼다.
아, 꼈어.
아, 미친놈아.
우리 여기서 나가면 안 돼?
왜 자꾸 구석으로 쳐.
나 뭐, 딜을 못 넣겠어.
구슬. 아, 아, 도지, 도지, 도지.
물약 다 썼어, 지금 저 구석에서.
도지, 도지. 나이스. 꼬리, 꼬리 조심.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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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라고, 나보라고. 어리기, 어리기. 내가 밀어내고 있어. 아, 저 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맞았다.
응? 아, 오른쪽 거 먹었다, 하나. 회오리, 회오리.
쪽 아래.
막트는 깨자. 꼬리.
나 물약 다 썼어.
빼내야지.
빼네, 빼네.
어레기?
아, 이 새끼 벽에다 돌진씀. 찍기. 아, 어리기, 어리기. 날개로 가리지 마.
치면 뒤지겠는데 나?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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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위에, 위에. 12시, 12시, 12시. 군대님, 군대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얘 대점프.
오케이.
나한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안 보여, 안 보여.
와 씨발. 나와라 개새끼야.
나와, 나와. 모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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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닥 먹어. 어? 어, 아, 아, 미친놈아. 어레기야? 어레기야? 어레기, 어레기, 어레기?
어레기야.
아, 미친, 진짜.
씨발. 구석에서 다 죽네.
아, 무적. 아, 미친놈, 진짜 저거.
데카 몇 장 남았어?
두 장. 저 하나밖에 안 씀.
나 근데 물약이 없다. <laughs> 알아두쇼.
이거 모닥 하나 더 깔아요.
제발.
모닥 하나 더 깔게요.
모닥 하나 더 깔아. 예.
구석으로 가면 좀 빠지자. 아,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나 뒤를 못 넣어. 물약 먹으면서 맞다이 해야 돼. 아니 그냥 빼 그냥. 거기 있지 말고. 보니까 가만히 있더만.
오케이, 찍기. 대점프, 대점프. 꼬리, 조심.
12시 1시.
아래 없음, 아래 없음. 위쪽만 정리하면 돼. 찍기. 아니, 대점프, 대점프. 꼬리. 아, 회오리.
아, 여기.
구슬 안쪽에 있다.
어, 화염병 없죠?
아.
저 두 개? 두 개 먹었는데?
아, 씨발.
죽었어?
돌진 4연타는 뭐야?
올라왔다.
아, 6시, 6시, 6시.
아래 클리어. 아, 돌진. 쉴드 나이스. 올라왔다.
아. 찍기, 찍기, 찍기. 아, 대점프, 대점프. 술 먹음? 아, 이거 또 구석으로 간다, 또 구석으로 간다. 일로 와. 왼쪽, 왼쪽. 왼쪽에서 때려요, 얘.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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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왼쪽 방향에서 때리면 돼. 찍기, 찍기.
나왔어?
아, 어레기, 어레기, 어레기.
오케이, 오케이.
소환, 아, 소환.
나와, 개새끼야.
아, 소환해서.
아이, 죽었네. 어, 나왔다, 나왔다.
어, 나이스.
어,
아, 근데 군대님 피가 좀 많이 나네.
회오리.
아, 이거 각성약 힐 한번 함.
구슬 나왔다.
오케이. 어, 앞쪽 정면, 정면, 대가리, 대가리.
쪽에, 한쪽, 한쪽, 한쪽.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아, 먹었다. 뭐야, 이거 뭐야.
점프. 아, 피했다.
여기 속이 비었어. 아, 오, 오, 그러게, 그러게, 그러게.
그러게. 들어갔음.
아, 근데 저 아까 힐 쓰느라. 무적.
무적, 무적. 무적, 무적.
군대님, 약 얼마나 있어요?
네, 아, 저 약 다 썼어요. 아,
아,
돌진을 두 번 맞아가지고.
나 빼고 다 썼네.
이거 구석에서 구석 가면 존나 헬이야.
아, 나는 물약이 남았는데 원품 나와가지고 자꾸.
아지라. 한 장 남았네.
뭐야, 뭐야. 아!
지워줘야 돼?
노노노노노. 나 3stack이네? 3stack 지워줘야 돼, 지워줘야 돼.
지워줄게. 지웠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또 왜 구석이야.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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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 소환했어.
아, 둘. 와, 안쪽에 존나 많이 나왔어.
아,
다 부셨다, 다 부셨다.
다 부심?
안쪽에 있는 거 다 부셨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안전하게 이거 그 3법을 채워주면은 힐 드릴게요.
둘.
아, 아래 6시.
내가 깨줄게. 다 깼어.
피 없으면 좀 사려, 좀 사려.
돌진, 돌진, 돌진.
돌진, 돌진. 나 지금 3법을 거의 다 차가거든? 이걸로 셋이서 나눠 먹으면 돼.
대점프.
딱.
구슬 나왔다.
오케이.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어그로 나다.
오케이. 나 3개 다 참. 딜러 다 붙어, 딜러 다 붙어. 보스한테 붙으라고.
대점프.
아, 알았어. 나눠 먹어.
아까 1 받아요. 나는 피 많으니까 안 받아. 구슬 나왔다, 구슬 나왔다. 아래쪽에 많다, 아래쪽에 많다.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아, 먹지 마. 어, 오케이, 오케이.
구슬 다 깨. 구슬 오른쪽에 많다.
이거 인파님 먹으러, 저 인파님.
이거 내가 깰게요.
돌진, 돌진. 말 좀 늦었다. 어, 퇴.
그러기, 그러기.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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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나이스!
어, 나이스. 아, 나이스. 오.
수고하셨어요.
아, 정말.
오, 나 또, 아, 주황 색깔 떴는데 아니겠지?
재료템이겠지, 노란색.
그러겠지?
1분 42초.
아래턱.
칼벤투스의 턱주가리.
사바, 사바, 사바. 왜 군대님 수학 없어요?
아니요, 저 이제 해야죠. 아, 사진 찍으려고.
아.
친구한테 보내주려고요.
좋은 거 아니.
노연마 싫어?
그 졸업할까요 이제?
<laughs>
아니, 난 별로.